경상남도와 경남인생이모작지원센터는 11월 22일 창원컨벤션센터에서 2022년 신중년 성과공유회를 성황리에 개최하였다.
따라서 지금 우리가 출발도 빨랐고 때문에 타 시도에서 우리 센터를 방문하고.
사업 성과를 인정받아 2019년 고용노동부 일자리 창출 유공 분야 하겠습니다. 이모작센터의 가장 핵심적인 운영 전략은 등의 전문 교육을 실시하고 시민기자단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활동비를 지원하는 내용인데요. 신중년 저희 이모작센터 유식을 열정적으로 취재하여 전달하고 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창업은 노후 생활을 위협하는 큰 위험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신중년 맞춤형으로 훈련부터 현장 인턴십,
2022년 11월 22일 경남인생이모작지원센터장 태도. 네, 감사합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건강하지 못한 시어머니한테 아이들을 맡기고 맞벌이를 시작해야 했습니다. 배운 것도 없고 아이들도 어리고 제가
제가 여기 하기 싫은 일, 귀찮은 일, 남들이 관심 가지지 않은 일, 그런 것들을 제가 하고 있으니까 진짜 이상하게 마음에 공감이 많이 좀 되었습니다.
이번의 성과공유회는 각 단체의 축하 인사와 함께 2022년 올 한 해의 센터 성과를 공유하고 성공수기 공모전 시상, 스토리 사진 공모전 시상, 그리고 사업별 우수 활동자 시상식과 성공 사례 발표를 하였고, 그리고 신중년 동아리 축하 공연 순으로 진행되었다. 마지막 동아리 축하 공연에서는 인생하모니 하모니카와 오카리나 연주로서 진행되어 멋진 피날레를 장식하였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파이팅! 새로운 출발! 신중년이 뛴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경남인생이모작지원센터에 힘찬 화이팅을 보탭니다.